상식을 뽑았네요, 예지 씨가. 어, 뭐 딱딱 소리를 내 벌써부터.
아니, 아니, <laughs> 너무 긴장돼가지고.
예. 아, 긴장돼요?
그거 아니에요.
어. 예지 씨가 그 서바이벌 프로그램 출연 이후에 사람들에게 이제 센 언니라고 이렇게 각인이 됐는데 본인 예상할 때 퀴즈엔 셉니까?
네. 네. 아, 네네.
어때요?
아니, 아니요. 완전 약해요. 여기 있습니다.
여기 순둥이에요?
여기, 네, 여기 있습니다.
야하, 그래요?
선생님.
어.
저는 저 개인적으로 저 우리 예지양이 몸을 좀 한번 풀고 왔으면 좋겠어요. 예,
제가요.
어.
왜냐면 지금 너무 긴장하고 있고 뭔가 좀 포스를 좀 보여줘야 되는데 그렇게 시작하는 건 좋지
예. 아하.
저요?
않습니다.
그런 의미에서 그러면은 예지 씨 왔는데
예.
아.
예지의 랩을 안 들어볼 수 없죠. 예. 갑니다. 예, 바로 갑니다.
너무 떨려가지고.
달라지네.
Let's go!
어.
하, 까놓고 말해봐. 뒤에서 하는 말 막상 내 앞에 서면 그저 너니 바른 말. 다른 말 필요 없이 내 같으면 그래. 쿨한 척 할 거면 지랄이면 전에 다 욕을 해. Why? 솔직해져봐. 내 말 틀린 거 하나 없는 말이잖아. Why you always try to be cool? Money and fame 날 위해 원하는 게 있다면 난 다 같이 거야. 원해도 돼. 내 보면 널 뭘 고민을 해. 네가 내게 준 만큼 나도 날 줄 거야. 똑똑 사이다 플로우 해보나 말하지도 않아. 가위바위보 할 거면 제대로 하지. 나 딴소리만 해.
야.
걱정 따위 집어쳐나 할 거나 해. 감사합니다.
야.
내게 안 넘칠 거야.
대박이다. 대박이야. 예지 씨가 또 완전히 달라지네.
네, 아.
어, 시원했어요.
어, 진짜 시원해. 다시 한번 우리가 박수.
아, 시원해. 예지 씨 감사합니다.
자.